먼저 저를 소개하겠습니다. 동네 여성센터를 통하여 방문 요양에 대한 실무 과정을 거쳐서 어르신들의 희망사회복지사로서 오 년차 실천 현장에 임하고 있는 김외숙입니다. 사회복지사로서 경력 단절의 시간을 길게 보내고 이천십팔 년도에 다시 일을 시작하려니 자신감도 떨어지고 예전의 나를 찾아 사회복지사로서 다시 도전을 하고 싶은데 직장을 그만두고 막막하던 그때에 어, 다시금 일할 용기를 한번 내어보았는데 그 저한테 사회복지사의 자격증이 있던 때라 사회복지의 실천 현장을 배울 수 있는 곳이 있을까, 학원을 다녀서라도 배울 곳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던 차에 동네 여성센터의 오십 플러스 재가복지 수행 전문가 과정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수많은 경쟁 속에서 복지사로서 자신감을 찾아 좀 더 열정적으로 다시 날자 희망으로 누구보다 열정적으로 이제 학업에 열중을 하였는데 두 달여간의 이제 실무 교육 기간을 거쳐서 일자리 찾기에 첫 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동네 여성센터의 오십 플러스 재가복지 수행 전문가 과정을 접하게 되어 수많은 경쟁 속에 사회복지사로서 자신감을 찾아 열정으로 다시 날자 생각하며 누구보다 열심히 학업에 열중을 하였습니다. 엑셀이나 한글, 워드 등의 컴퓨터 프로그램도 배웠고 방문요양에 대한 실무, 서류 업무, 수급자 욕구조사 등과 같은 일도 배우면서 한 단계 더 전문적이고 실무에 나설 수 있게 다듬어졌습니다. 저는 거기서 세 가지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 첫 번째로는 어, 저와 같은 사회복지사로 일하고 있는 동료가 생겼습니다. 처음 수행 전문가 과정을 진행하면서 가분하게도 저에게 반장으로 지목을 해주셔서 과정을 함께 듣는 선생님들과 매우 긴밀하게 교류도 할 수 있었고 또 열정적으로 제가 그분들을 위해서 봉사와 희생정신을 발휘할 수도 있었습니다. 그 수료 이후에도 각자의 센터에서 각자의 영역에서 수많은 정보들을 서로 나누고 교류하면서 함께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치지 않았더라면 노인 제가 실무에서 굉장히 많은 우여곡절을 겪었을 것이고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을 것입니다. 동네 여성센터의 훌륭한 강사님들께서 실무 위주의 강의를 많이 해주셨습니다.
덕분에 실무에서도 당황하지 않고 강사님들께 배웠던 내용을 토대로 어르신분들을 대하고 요양보호사 관리 등의 업무에서도 실수를 줄여나갈 수 있었습니다. 또 사후 강의까지 해주셔서 그냥 강사와 학생을 넘어서서 진정한 멘토와 멘티의 자세로 가르쳐 주셨던 선생님들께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를 표합니다. 맨 처음 실습 기간 중에 있었던 일인데요. 어, 두 달여간의 이제 실습 기간이 있었는데 그곳의 센터장께서 얼만큼 그곳에 잘 배워왔나 보자며 저를 시험하신 적이 있으십니다. 그 첫 라운딩을 첫날에 혼자서 하게 되었는데 아마 그 대표님께서는 제가 얼마나 어떻게 하느냐를 보려고 하셨겠지만 어, 저는 이천십팔 년 구월 그날이 아직도 생생하게 남아 있습니다. 실무에 처음 발을 들이면서 좀 당황스러웠던 경험이었습니다. 수급자댁 도착해서는 사회복지사로서 전문적인 역할도 해내야 되고 척하기에는 아직도 서툰 점이 많아 자신감을 좀 잃을 뻔했던, 어, 기억이 있습니다. 음, 제가 어떻게 극복을 했냐면 수료 동기생들과 함께 일에 대한 공감력으로 똘똘 뭉쳐서 수업을 마치면 커피 한 잔으로 서너 시간씩 열띤 토론을 하기도 하고 또 단톡방에서 서로의 사연들과 문제들을 공감하며 서로 문제 해결을 도와주고 어려운 일에는 서로 앞장서고 기쁜 일에서는 내 일처럼 기뻐해주면서 동료들을 모이게 하여 지금까지 저희는 그 모임을 이어가고 서로 소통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제가 이제 창업에까지 이제 꿈을 이루게 되어서 현재 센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도전하십시오. 저와 같은 이제 이런 교육의 기간을 거쳐서 자신을 성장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